안녕하세요. 착한앵두 오늘은요, 제가 제 친구랑 함께 하는 건데요.
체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솜사탕 클레이랑 솜사탕 클레이 흰색과 핑크색으로 할 건데요. 좀 시끄러울 거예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네, 제 친구가 옆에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도서관에서 찍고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먼저 와서 찍고 있어요. 네, 제 친구가 토핑을 만든다네요. 핑크색 계란에 안에 있는 흰색 속살 보세요. 완전 상상력이 풍부해요.
따따라따 따따따따따라따.
아, 베이컨 하면 되겠네.
베이컨이다. 베이컨.
자, 이거 방금 샀어요.
내 친구가 섹시하갔어요.
제 친구가 토핑을 만든대요.
토핑 아니야.
근데 토핑이 아닌 것 같아요.
토핑 아니라고 했.
저는 오늘 딸기 뭐였지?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아, 그럼 보통 그거 생크림 갖고 왔었어야지.
생크림?
거품 생크림.
거품 생크림? 그딴 거 필요 없었어. 그거 잘 흘러.
없었어? 계좌를?
응. 무리염. 무리염. 손에 개 잘 묻음.
거의 뭐니?
자, 저는 미니어처를 할 거기 때문에 살짝만 찔게요. 이 정도 우선은. 저는 동그랗게 할 거니까.
저는 저희 언니가 한 것처럼 한번 해보고 있는데 저희 언니가 진짜 거의 힘이어서 갈치보단 훨씬 못하지만. 네, 이걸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냠냠냠냠냠.
얘 혼잣말을 좀 잘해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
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나대지마 조유리.
살짝 눌러.
완성.
<laughs> 이게 계란말이랍니다.
계란말이 아니야 이거는.
그 뭐야? 그 반 잘라봐. 그럼 장미 될 것 같아.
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목공풀을.
미쳤어 미쳤어. 그 도서관 거야.
근데 안 나오는 그런 완전 엉망인.
안 나와. 저는 한 번 더 만들겠습니다.
여기다가 흰색을 좀 넣을게요.
뭐야, 나 흰색 좀만 줘. 줘, 줘.
어우, 질겨.
<laughs> 즐겨.
이렇게.
야, 나도 좀 식다. 식자 뭘 식어?
찍자 아니고 얘가 방송 욕심이 좀 많아요.
뭔 개소리야.
아, 네가 그럼 가까이 오던가. 그러면 이거를 여기도 이렇게 놔둘게.
네, 한 다음에 이렇게
누가 안 갖고 가니까. 자, 이렇게 살짝 뜯어가지고 똑같이 해주는데 이게 조금 더 얇아야 되고 모양 크기는 좀 똑같아야 돼요. 이렇게 붙이시고.
흰색 좀 더.
<laughs> 오, 양말 같아. <laughs> 봐봐요.
아니야.
양말 같죠? 양말.
양말이 아니라.
양말. <laughs> 오, 붙을 뻔. 저희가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셨죠?
친구끼리 만나면 원래 시끄러워요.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또 핑크색을 넣을게요. 아, 나 순간 아까 양말인 줄. 그렇게 파는 거 있어. 막 안에다가 막 그런데 그런 모양이야. 또 과연 양말님. 완전 양말인데?
양말이 왜 양말인지 알아?
아니, 노답이다.
왜?
양이 있었던, 아, 양색으로 했. 몰라, 나도 양말이 왜야.
아니야. 양이랑 말이 착해서 그래.
근데 왜 양말이야, 이게? <laughs> 말이잖아.
양말이 착하잖아, 이게.
야, 너 거꾸로 샀다?
어?
너 거꾸로 했다?
뭐? 어쩌라고? 나 이거 장미 만들 건데.
아니, 방송은 착한 말을 해야지. 네가 착한 질이라면 근데 나쁜 질이 아니고.
착한 체리를, 너 착한 말 했잖아.
이렇게 감싸줍니다.
근데 좀 하얀 색깔 빛이 있으니까 이게 포인트예요.
이쪽을 살짝 할게요. 이렇게.
여기 이걸로 뭘 할 거냐?
여기 이렇게 흰색이 안 보이게 한 다음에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해서 화참을 합니까? 하니.
아, 네가 이쪽으로 오라고 기꺼이 그렇게 해뒀거든.
아니, 알겠습니다.
이건 재료는 바닥에다가, 아니야, 재료는 여기다가.
죄송합니다. 앵두씨. 앵두씨 죄송합니다.
밀대. 목공풀이자 밀대. 저는 케이크를 안 만들기로 했어요. 저는 버섯을 만들기로 했어요.
짠! 장미라고 하는데요, 이게.
완전 이상함.
네.
저는 독버섯을 만들려고 해요.
네, 저는 케이크를 만들려고 해요.
아, 참. 뚜껑은 꼭꼭 닫아주시고요.
누구한테 말하는 거임?
네, 전 지금 당신에게 말하고 있어요.
아, 그러신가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살짝씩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저번에 주의사항이라고 올렸는데 공지사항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어허. 제가 좀 실수가 많아요.
그 비공개로 해, 비공개로.
아니야, 아직 지금 올렸어.
비공개로 하면
얘가 제 베스트 프렌드라는 착하진 않지만 착한 그런 친구예요.
너보다 착해.
맨날 나쁜 짓을 하면 착하다 막 그러면서 맨날 그래.
저 나쁜 짓 한 적 없어요.
완전.
저는 남자애들 좀만 팬 적.
좀만이 아니고 좀만 조금씩 패기는 한데 완전 세게 패. 완전 완전 짱이야. 우리 반 제일 짱이야 얘가.
그런가?
이거 맨날 동영상 찍는데 옆에 동생이 있어가지고 계속 멈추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니 이노다봐.
나도 좀 말. 너무 나빴어요, 양두님. 양두님 너무 나빴어요. <laughs> 아, 웃김.
자기가 해놓고 웃기래. 이렇게 버섯이니까. 아니 나 노답인가 봐.
<laughs> 이제 알았어?
됐다. 너무 많았어 줄기가. 이렇게.
네, 저는 지금 생크림 딸기 케이크를 만드시고 계신데요, 제가.
<laughs>
뭐지?
안 보이지? 이건 나의 초능력이야.
이거를 이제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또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너무
같네요.
네, 이 목소리는 제 특기랍니다.
특기가 아닌데.
그럼요?
평소 말투인데. 자, 이렇게 했습니다.
아니야. 버섯 이쁘다. <laughs>
개 이쁘지? 완전 이뻐.
완전 뭐 그 정도는 아니야. 완전 그 정도는 아니야.
완전 아니고 조금 예뻐. 살짝 너보단 예뻐.
이것보다 이뻐. <laughs>
<laughs> 그거 야 솔직히 장민 잘라야 된다 여기.
아, 그럴까?
완전 길다. <laughs> 아, 가위 있어. 내 가방에서 가위 갖고 와봐. 여기 있네 내 가방.
뒤지자.
필통을 그냥 꺼내라.
뒤지자.
아,
뒤지자. 뒤지자.
네가 뒤진다고?
뒤지자. <laughs> 없잖아.
아, 여기 이것도 있어요.
시리시리 빠리빠리 뽀짝뽀짝.
아, 가위. 가위.
가위씨가 없잖아.
아, 가위씨가 어디 갔지?
가위씨. 여기 있네. 빠졌네.
어마야. 이렇게 이거 아니 장미란다.
<laughs> 네, 장미를 자르겠습니다.
<laughs> 아우 불쌍해.
불쌍한 거. <gasps> 아, 네, 맛있는 향기가.
<laughs> 야, 여기 쪽으로 안쪽으로 잘라야지 잘 잘라 내 거.
그리고 이걸 떼서 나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버섯 하나 완성. 왜 철다가 잘 드는데 저는 그냥 플라스틱 잘라.
됐다. 장미 와서 장미가 갑자기 이뻐졌어요.
아, 장미 갑자기.
지워!
이것도 이거를 이렇게 세워주지 못하네요. 이렇게 두 가지 완성. 아우, 롤케이크 만들어야지.
롤케이크 만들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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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이거 롤케이크.
롤캐릭?
롤 케이크.
캐릭.
캐릭터.
롤케이크예요. 정말 맛있겠죠? 오호호.
자, 우선 마르게 이렇게 놔둘게요.
나무 같은. Bye bye goodbye bye bye goodbye. 아, 이건 안 됐어. Bye bye goodbye. 이거 베이컨이 아니고 잘라서 둘까 아니면 그냥 둘까?
잘라.
아, 이거는 칼 같은 걸로 해야 되는데.
네, 여기 쓰레기들이 있는데 다 맛있겠다. <laughs>
쓰레기 아니니까요. 먹을 거예요.
자, 햇빛이 많이 들죠? 좀 깊숙한 곳으로. 친구.
왜요?
체리.
넷?
이쪽으로 와.
Oh my god. 하나 떨어졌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잘했또. 잘했또.
근데
죄송합니다.
거의 이상한 목소리를 내는 게 제 친구에게는 일상이랍니다.
일상 아니야. 얘도 참 말을 무섭게 한다.
네가 더 무섭거든.
어머. 그랬니? 어머, 미안해.
이상하죠, 완전. 완전
그늘이에요, 갑자기. 이건 뭐지?
하나 넘어갔다.
네, 그리고요, 이제.
네, 옆으로.